2023년 9월 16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법구경 106번째 게송 제8장 천의장 천품 7번째 게송입니다. 이 게송은 이전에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누군가 달이면 달마다 1000번씩 100년 동안 헌공을 할지라도 자신을 잘 닦은 한 사람을 잠깐 동안이라도 공양한다면 바로 그 공양이 100년 동안의 제사, 헌공보다 더 좋다. 게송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 헌공이라고 하고 밑에는 제사라고 했지만 뭐 같은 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야제타, 이게 헌공이라는 말 썼고 후탐이라는 말도 제사라고 썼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왜 헌공이라고 했냐면 보시라고 했다가 여기 지금 사하세나라는 것은 사하사 빠리차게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빠리차가가 보시거든요. 베푸는 거예요. 사실은 헌공하고 제사를 지내는 것은 신에게 또는 주변 사람들에게 음식을 베푸는 거죠. 신들에게도 공양을 올리고 그 신들도 그 음식을, 욕계 천신들은 뭔가 흠향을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우리 보호경 보면은 그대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헌공을 하니까 세상 사람들을 보호하라고 이렇게 천신들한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천신은 뭐 지상에 사는 천신이나 욕계 천신들이니까 매달 1000번씩이니까 하루에 몇 번씩이에요? 33번씩 이렇게 되네요. 엄청난 숫자를 말하죠. 100년 동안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보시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에게 보시한다는 말을 여기에 로키아 마하자나사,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보시를 할지라도 다남 다예야 다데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이걸 지금 밑에 있는 주석서를 그대로 축자적으로 해석을 안 하고 지금 이 가로 속에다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보시를 할 수 있겠죠. 돈이 있는 분들, 재산이 있는 분들 얼마든지 세상 사람들에게 헌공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를 할 수 있어요. 먹을 것을 주고 필요한 것들을 주고, 그 예가 이제 뒤에 <clears throat> 이제 오늘 이제 경전 내용을 보려고 하는 웰라마수타에 나오는데, 그런데 자신의 마음을 계 등의 덕목으로 잘 닦은 자신의 마음, 각자의 마음을 여기에 신라 아디 구나 위세세나에서 계 등의 덕목으로 계, 정, 해, 해탈, 해탈, 지견 뭐 이렇게 다섯 가지 덕목을 얘기할 수 있고, 수행 과정에서는 계정혜가 되겠죠. 잘 닦은 보아위따 아따남 이렇게 됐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닦는 거예요. 그럼 계정혜 <clears throat> 몸을 닦는 게 아니라 물론 몸에 악행을 하지 않는 계를 닦고 언행을 조심하는 계를 닦으니까 몸도 닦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마음으로 닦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닦은 수타원이나 아라한이 된 한 사람. 수타원 아라한이라는 말은 여기에 이제 소타판나, 그 다음에 키나아사와 이렇게 두 분이 나왔어요. 수타원에서 아라한에 이르는 그러한 성자들 한 사람을 잠깐 동안이라도 공양한다면, 잠깐 동안은 뭐 한 끼를 드리거나 뭐 하나의 옷감을 드리거나 의식주에 뭔가 필요한 것을 잠깐 동안이라도 공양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잠깐 동안 muhuttamapi, 잠깐이라도 pūjaye, 이거는 공양, 진짜 공양하는 겁니다. 바로 그 공양이 sāyeva pūjanā, 바로 그 공양이 seyyo, 더 낫다, 더 좋다. 100년 동안의 제사보다도 vassasataṃ huttaṃ yañce, 이렇게 해서 100년 동안의 제사보다 더 좋다. 이렇게 읽어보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많이 보시한다고 하는 것보다는 마음이 정화된 이런 성자들에게 잠깐 공양하는 것이 더 좋다는 그런 뜻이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죠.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앙구타라니카야 제9법의 웰라마 수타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부처님의 전생에 웰라마 바라문이었을 때 한 보시입니다. 이제 앞에 아나따 빈디카 급고독 장자가 많은 보시를 하지 않습니까? 급고독 장자는 뭐 부처님에게 자기 재산을 뭐 제따 태자의 땅을 재산을 이제 금화로 바꿔서 금으로 깔면서 부처님께 보시했고, 급고독이니까 외롭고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음식과 옷과 의식주를 제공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장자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장자여, 거친 것을 보시하든 뛰어난 것을 보시하든, 이 장자가 앞에서 이제 거친 것을 좀 보시하고 있다. 음식 같은 거 너무 좋은 것이 아니라 그런 걸 보시하고 있다고 하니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첫 번째, 존중하면서 보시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보시하고, 상대방을 또 존경하면서 보시하고, 존중과 존경입니다. 자기 손으로 직접 보시하고, 남의 손을 거치지 않고 직접 보시하는 거예요. 이게 더 훨씬 정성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소중히 여기면서 보시하고, 상대방도 소중히 여기고 또 자기도 소중히 여기면서 보시하라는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고요. 다섯 번째, 보시의 과보가 온다는 견해를 가지고 보시하면. 다섯 번째가 재미있지 않아요? 이거는 바른 견해를 갖는 거예요. 어떤 바른 견해냐? 선행에는 거기에 응당 좋은 결과가 따른다. 이게 지금 보시하는 선행, 선업에는 거기에 반드시 좋은 과보가 따른다. 음식을 보시하는 것은 네 가지를 보시하는 것이다. 생명, 아유, 그 다음에 아름다움, 완노, 그 다음에 수카, 행복, 그 다음에 발라, 건강, 힘. 우리가 음식을 한 번만 보시해도 이 네 가지 보시가 갖춰진다. 이렇게 장수하고 아름답게 되고 행복하고 건강해진다. 이게 바른 견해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이 보시하는 것에 대한 강조를 하는 이유는 나에게 많이 보시하라가 아니라 그대들이 보시의 덕을 쌓으면 그대들에게 큰 행복이 온다. 이것을 너무나 오랫동안 해보셨기 때문에 아신 거예요. 부처님이 10가지 바라밀, 10바라밀을 닦으셨는데 그 첫 번째가 보시예요. 우리가 육바라밀로 말하면 보시지계, 인육, 선정, 정진, 정진, 선정, 지혜 육바라밀에다가 그 다음에 아디타나, 확고한 결심, 그 다음에 메따, 자애, 그 다음에 우페카, 평정, 그 다음에 하나가 진실, 사짜, 요 네 가지를 포함시키면 됩니다. 그 바라밀행을 하시면서 이 바라밀에는 나의 붓다로서의 깨달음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견해가 확고하게 서가지고 보살행을 계속한 겁니다. 이 모든 선행의 마지막 궁극적인 귀결점은 붓다가 된, 붓다의 깨달음, 아누따라 삼먁 삼보디다. 이게 부처님이 연등불에게 수기를 받으면서부터 확고하게 갖고 있는 확고한 내적인 굳은 어떤 결심 이런 겁니다. 확신이죠, 확신. 그러니까 보시를 하면서 과보가 온다. 보시의 과보를 단순하게 그냥 아까 말씀드린 생명 장수하거나 또는 아름답거나 행복하거나 또 힘이 생기는 이런 세속적인 과보가 온다는 것을 믿고 하시는 것도 기본이지만, 내가 이 보시한 공덕으로 궁극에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이 공덕으로. 이 공덕들이 모아져서, 선행이 모아져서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보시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곳에서 그에게 그런 보시의 과보가 생길 때 그의 마음은 훌륭한 음식을 즐기는 것으로, 훌륭한 의복을 즐기는 것으로, 훌륭한 탈 것을 즐기는 것으로, 다섯 가닥의 훌륭한 감각적 욕망을 즐기는 것으로 기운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나 아내나 하인들이나 심부름꾼들이나 일꾼들은 그의 말을 들으려 하고 귀 기울이고 그가 한 말을 잘 알아서 마음에 새긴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장자여, 그것은 존중함으로 한 업들의 과보 때문이다. 존중함으로. 근데 이게 지금 이 앙구따라니까야 419쪽인가요? 5권에 여기는 존중하지 않음으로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상해서 찾아봤어요. 원문을 찾아보고 비구 보지스님 앙구따라니까 찾아보니까 존중함으로가 맞습니다. 책 이게 앙구따라니까 5권 갖고 계신 분들은 모르겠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은 그렇게 되어 있고 새로 나온 것들은 수정되어 있는지 몰라도 존중함으로가 맞습니다. 존중하면서 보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과보들이 생겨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장자여, 옛날에 웰라마라는 바라문이 있었다. 그는 이러한 큰 보시를 했다. 은으로 가득 채운 84,000개의 황금 그릇을 보시했고, 금으로 가득 채운 84,000개의 은그릇을 보시했고, 칠보로 가득 채운 84,000개의 동그릇을 보시했다. 84,000의 코끼리를 보시했나니 황금으로 장식되고 황금의 깃발을 가지고 황금의 그물로 덮인 것들이었다. 84,000대의 마차를 보시했나니 등등 해가지고 84,000의 암소를 보시했나니, 그 뒤에도 엄청 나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이 물질적 보시를 한 거예요. 수메다 행자가, 우리가 부처님의 생애에서 배웠듯이 수메다 행자가 젊어서, 아마 젊었을 때니지만 우리 나이로 하면은 뭐 이제 막 어른이 되었을 때 20대 초반이나 10대 말이나 이때쯤일 겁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엄청난 유산을 받습니다. 자기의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조상 대대로 모아놓은 재산을 창고에다가 이렇게 모아놨나 봐요. 그리고 아버님도 일찍 돌아가셔서 자기가 유산을 다 상속받았어요. 그리고는 생각하기를 이 많은 유산을 우리 부모님, 조상들은 쓰지도 못하고 모으느라고 고생하다가 이렇게 모아놓고 가셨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하고서 그걸 전부 다 세상 사람들한테 다 보시합니다. 이게 웰라마 바라문처럼 다 보시한 거예요. 모두 다 보시해요. 그리고 출가합니다. 그리고 혼자 수행해서 사색계성, 사무색계정, 5가지 신통력, 아라한으로서의 누진통을 빼고는 오신통을 다 얻습니다. 천안통, 천이통, 타신통, 숙명통, 그 다음에 신족통. 이 다 오신통을 다 얻고서 그리고 숲속에서 혼자 수행하고 지내요. 스승도 없어요. 스승의 얘기가 안 나오니까. 그러다 연등불을 만나서 연등불을 보면서 나도 저런 붓다처럼 저런 훌륭한 그런 스승이 되고 싶다. 이렇게 마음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연등불과의 만남에서 한 모든 행동이에요. 보시 다 하고 그 다음에 삼매를 다 닦아서 세속적인 삼매와 세속적인 신통력 다 얻고서 부처님을 만나고 부처님과 같이 되겠다는 마음을 딱 일으켰을 때 붓다가 그 마음을 꿰뚫어보고 그대는 붓다가 될 것이다 라고 인정을 해준 거예요. 이걸 수기라고 합니다. 그 수기를 받고서 그때부터 과거에 24분의 부처님이 세상에 오실 때 매번 그 부처님 계실 곳에 부처님을 만나서 계속 수기를 받습니다. 때로는 비구의 몸으로, 때로는 일반 장자의 몸으로, 때로는 어쨌든 계속 태어나서 수기를 받습니다. 이게 붓다가 되는 길의 원초적인 모습이에요. 우리가 알 수 있는 붓다와 암사에 쓰여있는, 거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보살 십지를 닦았다는 말도 없고, 24분의 부처님께 수기를 받았으니까 화엄경 입법계품에 선재동자가 53선지식을 찾아서 다녔다는 거하고는 유사한 면도 있지만, 그때 53선지식은 부처님들이 아니에요. 보살, 문수보살을 시작으로 해서 미륵보살, 그 다음에 어떤 비구스님, 어떤 장자, 이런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고수들을 찾아서 다닌 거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다음 선지식을 소개받고 이렇게 다닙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이렇게 오래 하냐면요. 수메다 행자가 연등불에게 수기를 받고 사승지 10만 겁 동안 24분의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가시는 동안 부처님들을 계속 뵙고 수기를 받는 것을 반복하면서 쌓은 그 공덕으로 십바라밀을 완성했기 때문에 붓다가 되었다. 이게 붓다가 된 길이에요. 초기 불교에서 볼 수 있는. 이것이 대승불교로 넘어와서 반야사상, 정토사상, 법화사상, 화엄사상으로 넘어와서 이게 펼쳐지는데, 그 중에 가장 거기에 가깝게 펼친 것이 화엄경이에요. 화엄경. 화엄경은 뭐 온갖 가르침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불교학 연구회 9시 반부터 시작한 불교학 연구회 기무라 기요타카 동경대 명예교수님이 오셔서 이제 강연하시는 것을 뭐 통역을 하고 번역을 하고 통역을 하는데, 그 얘기가 일부가 나와요. 화엄경의 내용에 십바라밀의 얘기가 화엄경으로 들어와서 십지로, 그 다음에 53선지식을 찾아다니면서 수행하는 얘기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편찬됐다 하는 얘기가 나와서 오늘 좀 얘기를 드립니다. 제가 밴드에다가 김우라 선생님의 그 일본어 글과 우리말 번역 글을 올려놨지만은 한 번들 못 보신 분들은 보시고, 내용은 좀 어려워요. 중국의 화엄 사상에 대한 얘기 많이 하지만 이번에는 근데 화엄경 얘기를 많이 해서 많이 반가웠습니다. 대승경전으로서 한번 오셔서 들으시면 좋고, 오늘 또 서울대 명예교수이신 최병원 교수님 두 분 다 연세가 80이에요. 어저께 확인해서 43년생들이 두 분 다. 어우, 80이 되신 노장님들이 이제 학문적으로 두 분이 얼마나 어제 밤 9시, 8시 한 40분, 50분쯤에 이제 김은아 선생님 모시고 이제 불교학 연구회 분들하고 같이 저녁을 먹고 이제 정엄 스님께서 식사를 대접하시는데 같이 한 10여 명이 참여해서 먹고 이제 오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최병훈 선생님이 그 약간의 그 논평문을 썼다고. 논평을 공식적으로 하진 않지만, 근데 그게 우리말로 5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자마자 그거 번역 한 2시간 정도 해가지고 다시 선생님께 보내드리고, 이제 김은아 선생님 오시면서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본어로 번역한 거 정엄 선생님한테 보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 질문들이 또 아주 엄청난 정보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 끝나고 그 질문에 대한 것을 올려놓을까 뭐 생각을 하는데, 오늘 학회에 오신 분들은 오셔서 보시고 학회 끝나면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그 질문들이 굉장히 또 날카롭고, 최병원 선생님 국사학과 한국 불교사 전공하신 교수님인데, 90년도 제가 일본에서 유학할 때 선생님이 1년간 동경대 와 계실 때, 객원 교수로 와 계실 때 늘 뵀지만은, 이번에 그 논평문 쓰시는 거 보고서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하여튼 나이가 드셨어도 두 분 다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보실 거예요. 오시면은. 자, 이제 핵심은 여기 내용이 있어요. 갑자기 이제 제가 웰라마 바라문 얘기 들으면서 수메다 행자 생각이 났고, 십바라밀 생각이 났고, 십바라밀이 십지로, 보살 십지로, 또 보현행원으로 이렇게 확장돼 나가는 그런 구조를 갖다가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웰라마 바라문이 큰 보시를 했지만 견해를 구족한 한 사람을 공양한다면 이것은 그것보다 더 큰 결실이 있다. 이 구절이에요. 아까 법구경의 106번째 구절과 딱 맞는 게 여기예요. 아무리 큰 보시를 해도 그렇게 달이면 달마다 1000번씩 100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공양을 한다 해도 견해를 구족한 한 사람의 공양이 더 큰 결실이 있다. 그 다음에 견해를 구족한 100명의 사람들을 공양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일내자, 100명의 일내자를 공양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불환자, 100명의 불환자를 공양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아라한을 공양한다면, 아라한까지가 아까 누진자로서 아라한이 나왔잖아요. 100명의 아라한을 공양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벽지불을 공양한다면, 벽지불이 얼마나 수행을 깊게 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라한과 벽지불은 차이가 있어요. 아라한들은 수행을 해서 부처님의 법을 따라 수행을 해서 법문을 많이 합니다. 근데 벽지불들은 부처님이나 전생에 법을 듣고 금생에는 혼자서 수행을 해서 벽지불이 돼요. 그리고 법을 펴지 않습니다. 아마 그 사회체계 내에서 언어를 습득하고 이제 뭐 가르치는 체계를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법을 전하고 그냥 열반에 드세요. 그래도 아라한보다 훨씬 공덕이 큰 겁니다. 벽지불한테 공양하는 게. 벽지불이라는 말은 이제 음사어고 빠째까붓다, 독각이라고도 하고 연각이라고도 합니다. 자, 100명의 벽지불을 공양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여래 아라한 정등각을 공양한다면, 그리고 여래 아라한 정등각을 공양하는 것보다 부처님을 상수로 하는 비구승가를 공양한다면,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비구승가 전체를 공양한다면 그게 공덕이 더 크다. 이것보다도 사방승가를 위하여 승원을 짓는다면, 이게 가장 큰 물질적 보시가 가장 큰 공덕이 생기는 게 사방승가. 사방승가는 그냥 출가한 모든 스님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승가는 두 가지 승가로 구성되는데 현존상가와 사방승가로 구성됩니다. 현존상가는 지금의 같이 심화, 그러니까는 포사를 같이 공유하는 그러한 스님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컨대 해인사에 사는 스님들 하면 해인사의 현존승가는 해인사와 산내 암자에 사는 모든 스님들, 이게 현존상가고, 사방승가는 통도사에 사는 스님, 송광사에 사는 스님, 제주도에 사는 스님, 또는 미얀마에 사는 스님, 뭐 다람살라에 사는 스님들 다 포함해서 사방승가입니다. 승원을 지을 때 우리는 현존 상가가 쓰도록 승원을 짓지만 그 승원, 그 수도원은, 그 사원은 모든 스님들이 앞으로 계속 쓰게 되기 때문에 여기는 엄청난 공덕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를 하는 것이 공덕이 크다는 것을 쭉 얘기하시고, 청정한 마음으로 부처님과 법과 승가의 귀의함은 삼보에 귀의하는 것, 그 다음에 청정한 마음으로 학습 계목을 받아지녀서 계를 지키는 거예요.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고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것을 멀리 여의고 삿된 음행을 멀리 여의고 거짓말을 여의고 방이라는 근본이 되는 술과 중독성 물질을 멀리 여인다면, 이게 5계를 지키는 거죠. 3귀, 5계, 그 다음에 자애의 마음을 소젖 한 번 짜는 동안만이라도 자애의 마음을 닦는다면, 우리는 아침마다 자애의 마음을 얼마나 열심히 닦습니까? 우리의 공덕은 앞에 걸 다 거친 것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앞에 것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보시를 하고 삼보 귀의하고 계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자애의 마음을 닦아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가락 튀기는 순간만큼이라도 무상이라고 관찰하는 지혜에서 생긴, 이게 위빠사나의 지혜에서 생긴 인식을 닦는다면 이것이 그것보다 더 큰 결실이 있다. 그래서 마지막 무상이라고 관찰하는 지혜에서 생긴 인식을 닦는 것이 공덕 중에 가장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설명하는 이 구조가 이 경전에서 나온 거예요. 보시, 엄청난 보시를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삼보에 귀의하는 것, 오계를 지키고 사회적 의무를 다하는 것, 그 위에 자비사의 자애심을 비롯한 삼매를 닦는 것, 그 위에 무상고무화를 꿰뚫는 위빠사나의 지혜를 닦는 것. 이것이 우리가 쌓을 수 있는 공덕의 웰라마경에서 나타난 공덕의 구조이고 순서이고, 그 위에 이제 성인의 깨달음, 도의 지혜, 과의 지혜라는 이 깨달음이 이제 궁극적인 최상의 행복인 열반으로 향하기 때문에, 그 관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인의 깨달음으로서 도와 과의 지혜를 얻는 것, 이것이 마지막 열반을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단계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웰라마경을 오늘 좀 자세하게 읽은 것은 이 법구경 106번의 게송에 이렇게 아무리 제사를 지내고 헌공을 세상 사람들에게 세상에 많이 하더라도 수타원이나 아라한이 된 한 분의 성인을 잠깐 공양하는 것만 못하다는 이 공덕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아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이 보시, 그 다음에 삼귀, 지계부터 올라가는 이 모든 수행들도 그 공덕의 크기에 점점점 커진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자, 오늘도 우리가 공덕을 쌓고 이 공덕을 쌓는 수행과 우리의 지계와 또 삼기, 보시하는 모든 행위가 또 자의 마음을 닦는 모든 행위, 위빠사나를 닦는 모든 이 선업이 우리의 궁극의 열반으로 회향될 수 있도록 모든 존재들의 열반을 얻는데 그들도 열반을 얻도록 이 마음을 회향하면서 이렇게 정진하면은 정말로 큰 공덕이 생기는 일을 내가 마음에서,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닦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른 견해를 세우고 수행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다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